오늘 벌써 5월 초 하루입니다. 설이 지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시간이 참 빠릅니다. 그렇죠? 이 시간이 빨리 가는 것 자체가 잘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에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네 맘대로 가라 그러세요. 잡을 수 없는 게 세월입니다. 어차피 가는 세월이라면 그 세월이 후회 없이 보다 견고하게, 보다 내 삶이 향기로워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세월을 잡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두 가지 측면으로 인생을 사는데, 그냥 할 일 없이 세월만 보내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세월을 붙들어서 어떻게 내 마음을 보다 견고하고 보다 향기롭게 할 건가를 고민하고 사는 삶이 있습니다. 똑같이 세월은 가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참 허송세월이라고 하는 부분의 느낌을 갖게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참으로 값진 삶이 되는 세상을 활용하는 걸 보면 이 세상은 지혜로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왜 우리가 사는 이 사바세계를 오셨을까? 할 일 없이 왜 사는지도 모르는 그들에게 보다 삶의 가치를 더하고, 어차피 사는 인생이라면 그 삶이 진리에 부응해서 향기로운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가르침으로 오신 분이 바로 부처님이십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우리 대성사의 신도님들은 참 바쁩니다. 왜냐? 보다 견고한 삶, 보다 향기로운 삶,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까? 세월을 잡습니까? 여러분들은 저는 세월을 잡고 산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세월 가는 게 아깝습니까? 아깝지 않습니까? 대답을 잘해야 돼요. 에? 자, 세월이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잘 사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바빠요. 세속적 삶을 살아야 되고, 대성사도 와야 되고, 가끔은 구인사도 가야 되고, 하루 24시간이 바쁠 정도로 참 많이 사시는데 그 바쁜 인생 중에서 그래도 대성사 오는 시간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고 그 시간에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 오늘 불공드린 정성처럼 여러분들이 항상 그렇게 향기나는 삶, 부처님 전에 축원드려서 진리에 응하고자 하는 정성스러운 마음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가치로 분명히 함께 할 거고, 그 삶이 더해지고 나면 구경에는 성불의 인연으로도 함께 할 수 있는 큰 가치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어저께 구인사의 상월원각 대조사님 열반대자가 벌써 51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냈습니다. 그런 긴 시간이 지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 구인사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고, 과거에 우리의 구인사의 행사는 우리끼리의 행사라면 요즘에는 밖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구인사의 행사에 하나하나 동참하고자 하는 마음을 내는 걸 보면 우리 상월 대조사님이 가르침은 육신으로 다녀가신 분이 아닌 그분은 법으로 이 사바세계를 다녀가신 게 아닌가라고 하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주로 여러분들도 상월 대사님의 그 면면을 눈으로 확인할 수는 없었다 치더라도 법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법 제자가 되어서 구경 성불의 주인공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묵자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먹을 가까이 하면 먹물이 배게 돼 있고, 향을 가까이 하면 향내가 배이듯 부처님 도량에 돌아와서 부처님의 진리를 가까이 하고 부처님의 가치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속속들이 배어져서 구경 성불의 주인공들이 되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요즘 우리 대성사에서는 이렇게 앞에 그 불공이 끝나고 나면 쌀이 장엄이 돼줍니다. 여러분들 눈에 보기에도 좋아요, 안 좋아요? 저는 저 모습만 쳐다보면 배가 불러 죽겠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마음이라고 하는 부분은 다 가지고 있는 거지만 내가 조금의 정성을 다하면 나도 행복하고 상대도 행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행복한데 부처님인들 얼마나 행복하실까? 부처님은 공양을 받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고 공양을 올리는 정성스러운 중생중생의 마음을 헤아려 행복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오늘 거룩한 5월 초하루 불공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공양으로 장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이와 같은 정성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소원을 이룰 수 있는 큰 가치로 함께하길 바라면서 오늘 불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행복하다. 월도스님 지음. 좋은 사람을 만나면 행복하고 미운 사람을 만나면 불행합니다. 그럼 나 자신은 좋은 사람인지 생각해보세요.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면 기도보다 훨씬 빨리 그 소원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